안녕하세요. 해그린TV입니다. <laughs> 지금 그 하우스에 갔다가 그거 어떻게 할 건가, 예, 도면 좀 이렇게 생각하고, 네, 지금 집 샵에 와서 택배 포장한 거 애들이 해서 다 보냈고, 또 그거 한 건 우체국 택배로 보내고 했어요. 그리고 또 이제 토분 주문이 와서 토분은 참 힘들어요. 아, 싸기도 힘들고 조심스럽고. 그런데 우리 꽃님들, 우리 꽃마님들, 우리 마님 언니들 언박싱 안 하면 안 되죠? <laughs> 떼레레레 뜬, 떼레레레렌 뜬, 떼르. 아니, 이제 이게 없다 하는 거예요. 이 아이가 페롤라라는 아이인데요. 꽃을 삽입하도록 노력해 볼게요. 그래서 그거를 처음에 주실 때 없으니까 저보고 판매를 하지 말고 보관을 이렇게 보유를 해라고 주셨다는 거예요. 근데 모르고 드려버렸어요. 제가 부러뜨려서 가격을 또 10만원이라 싸게, 그거는 해그린님 그거 해라고 준 건데 왜 그거를 없앴냐고, 없다고 부양해도 이제 애들이 없는 거예요. 물론 이제 다 팔고 이러면 뭐 어떤 뭐 또 나온다 하지만 그거를 키워서 종족 보존을 해가면서 키워야지 무조건 판매가 능사는 아닙니다. <laughs> 이제 이러시면서. 그래서 그거를 하나를 그렇게 귀하게 줬더니 왜 보관을 못하고. 근데 그때 제가 이제 그 말을 제대로 못 알아들었었어요. 네. 그래가지고 죄송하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 달라고, 아 정말 꼭 가지고 있겠다고 이래서 이제, 네, 그때 당시 아니 그거를 가격을 그렇게 싸게 공개하면서 다 내보내버리고 어쩌려고 그러냐고, 제가 기억을 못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러면서 그거는 정말 정말 나름 대품이었는데 왜 그거를 보냈는지 이러면서, 그래 이제 이거를 하나 가져왔어요. 페롤라거든요. 요거는 카틀레야 오크리아나 세미알바. 예예예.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생각은 했어요. 구독자님이 가지고 있으니까 아 다시 달라 하기도 그렇고 이래서 세미알바가 이 아이가 필 거예요. 네네네네. 필 거예요. 음.
그래서 지금 진행 벌브가 보시면 여기에서 하나가 나왔어요. 그러면 요 아이가 하나 나갔기 때문에 진행 벌브가 하나를 시작을 한 거예요. 자, 그러면서 이 아이가 진행 벌브가 하나가 되었어요. 네네네. 그래서 이제 이 아이와 이 아이가 서로 나누어졌기 때문에 진행 벌브가 된 거예요. 그리고 여기가 진행 벌브가 있네요. 네네네. 그래서 한 군데, 두 군데, 세 군데, 네 군데. 예. 지금 여기서 이제 더 나온다고 보고, 그렇게 되면 진행 벌브 현재 확실하게 된 것은, 예, 5군데예요. 저쪽으로 또 나가서 꽃이 이쪽에서 피려다 못 피었었어요. 네네네. 그래서 이게 진행 벌브가 어쨌든 여기서 또 나온다고 보면 6개거든요. 하나, 둘, 셋, 넷, 5군데거든요. 예, 예. 그래서 예, 요런 아이들은 이제 바로 큰 분으로 옮겨가면 이제 바로 내년에는 거의 2배 가까이 뽕 튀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당시 환타지아 OCN 나가라도 그대로 나갔어요. 그러니까는 댓글에 구독자님이 내년이면 2배 이러는 거예요. 이제 그런 거를 잘 보유하고 있다가 잘 키워서 조금 뭐 저 같은 경우는 어차피 나눔을 하고 지금은 나눔을 이제 나눔? <laughs> 그래서 이제 하나를 차렸으니까 어쨌든 수익을 좀 내야 되는데 왜 그거를 <laughs> 댓글에 또 내년이면 2배 이래놓는 거예요. 그래서 그분이 가지고 싶어 하셔서, 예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, 예. 카틀리아, 예, 뭐 페룰라 쪽이에요. 예. 그 세미알바 여러분께 공개해 드렸습니다. 네네네네. 그래서 지금은 물을, 자, 부양에서는 그렇대요. 지금은 물을 엄청 많이 준대요. 왜요? 지금은 꽃을 피우면 그렇게 했음에도 꽃이 피면은 이제 어쩔 수 없이 꽃을 보지만 지금은 벌브로 돌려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물을 많이 주면 이런 아이들이 지금 요 하나 올라오잖아요. 그러면 요 아이도 벌브로 간대요. 그래서 벌브로 만들 것이냐 꽃으로 만들 것이냐, 네, 시기적으로 물 주는 시기가 다르대요. 그래서 물을 엄청 준다고 해요. 그런데 그냥 촉촉해요. 엄청 촉촉해요. 그래도 A4 수태기 때문에 이렇게 수태 그냥 촉촉해요. 네. 그래서 이 아이, 네, 세미알바 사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와, 아침에 일어났는데요. 막 욱신욱신 아픈 거예요. 왜 그러지? 왜 그러지? 이랬는데, 아, 무거운 것들을 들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또 토분을 몇 개 싸고 나니까, 아, 실장님이 계속 힘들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걸 이렇게 들고 이러다 보니까 손가락도 아프고요. 예, 우리 막 설거지 하는 거, 식당에서 설거지 하는 것만큼이나 이걸 들고 내리는 게 힘든 거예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들으라고 하지만 그래도 잡아야 될 때가 이렇게 있다가 보니까 그래서 토분은 힘드네요. 그래서 프릴 화분도 여러분들께서 많이 이렇게 주문해 주셨고요. 그래가지고 네, 프릴 화분 같은 경우는 더 이상 이렇게 들어오지 않아요. 조금 있는 거 소진을 하고 나면 네, 끝이고, 부양 평토 구멍토분은 뭐 계속 들어오겠죠. 근데 이제 들어올 수도 있겠지만 제가 또 이걸 계속 취급할지는 모르겠고요. 예, 프릴은 없고요. 현재 지금 예상으로 그래요. 또 할 수도 있겠죠. 부양토분은 부양에서 계속 뭐 특별한 일이 없으면 공급을 해주실 것 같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예, 이렇게 되었습니다. 요거 사진 한번 올려볼게요. 요거 타크 월케리아나, 예, 워크리아나, 우리 통일하기로 했죠. 월도 들어가지 말고 워크리아나, 네, 다크 앤 파세이라. 그러니까 약간 처음에는 검붉은 것 같은 느낌, 전반적으로는 네, 디비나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조그만 네, 소형종이죠. 개 중에서 네, 예뻐요. 네. 요거 같은 경우는 티포 싱쿠엔테나리오하고 티포 로툰다가 예, 되어 있어서요. 예, 지금 요 아이 또 터지면 예쁘겠죠. 방울 터지면. 네, 요거 목 돌림판. 네네네. 돌림판 하니까 이쁘죠? <laughs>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. 네, 꽃이 없으니까 심심한가요? 맹숭맹숭한가요? 해그린이 오늘 왜 그럴까요? 힘든가 봐요. <laughs> 예, 요거 이제 짤막 쇼트 영상으로 좀씩 올리기는 했어요. 예, 이렇게 하늘하늘 예쁘네요. 네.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. 맛있는 저녁 드시고, 네, 편한 밤, 또 푹 자야 또 피로 회복되죠. 저 자신에게 하는 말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린나이트입니다. 고맙습니다.